드업? 드업이 뭐야? 아, 운동이야. 운동인가? 운동이야? 이거 어떻게 알아? 이걸 드업이라 그래? 와, 근데 진짜 운동 되겠다. 이거 전신 운동이겠다. 아, 나도 예전에 한동안 그 뭐랄까, 생존을 위한 운동을 하기는 했어. 나도 나름 운동으로 약간 단련됐어. 처음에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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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하나, 둘, 아, 셋, 넷, 아! 아이씨. 아니, 씨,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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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나도 나름 운동으로 약간 단련됐어. 아.
공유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팔꿈 펴기 해.
했어! 했다고! 팔굽혀펴기 했다고! 했단 말이야! 나 했어. 했어!
공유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이비야 한 번 더 가능.
뭐라고? 죽을 것 같아. 진짜로.
쭈빼기.